팔월 삼십일일 교회 소식입니다. 팔월 다섯 번째 주일인 오늘은 가정문화 주일입니다. 오후 예배 대신 가족, 속회원, 부서, 기관별로 교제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. 월삭 기도회가 구월 일일 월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단감전도대가 이번 주부터 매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비전홀에서 모입니다. 이 기 바나바 섬김이 사역훈련이 구월 육일 토요일부터 사 주간 오전 열 시 드림홀에서 진행됩니다. 사무실에서 신청 바랍니다. 사무엘 클래스가 구월 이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유치부실에서 개학합니다. 사무엘 클래스 칠 기 신입생을 모집합니다. 사무엘 클래스는 학가다 시간을 통해 아이들이 잠언 말씀을 암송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성품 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배울 수 있도록 돕는 시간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믿음의 일꾼으로 자라가도록 꿈꾸며 시작되었습니다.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과 후 두 시간 동안 진행되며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초등학생 대상으로 모이고 있습니다. 일 교시는 학가다 시간으로 잠언 말씀을 배우며 암송하고 이 교시는 성품 시간으로 찬양과 다양한 활동, 게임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다양한 특강과 현장학습, 소풍, 비전트립 등 여러가지 외부 활동도 병행하며 가정과 학교에서도 믿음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며 화수목금 주 사 일 시간을 잘 지키어 참석할 수 있는 가정에 지원을 기다립니다. 단감 특별 새벽기도회가 우연이 아닌 섭리라는 주제로 구월 팔일 월요일부터 십삼일 토요일까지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당진 노인대학이 이번 주 제주 탐방으로 휴강합니다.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. 오세종 성도 캉매 성도 아들 오영웅 첫 돌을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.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